어, 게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랑 많이 얘기하고 네트워크를 많이 다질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꼭 우승하고 컴퓨터 타가서 열심히 창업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늘 어, 서울 창업허브에서 처음 열리는 허브 파트너스 데이입니다. 오늘 이제 특별한 주제로 스타크래프트 대회를 열었는데요. 자, 스타트업을 하다 보면 너무 이제 음, 진지하고 힘겹게만 일을 하는데 조금 더 좀 여유를 갖고 좀 즐기면서 그리고 다른 사업자들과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추억을 좀 제공하기 위해서 이 행사를 기획했고요. 앞으로도 이런 재밌는 기획들 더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재밌고요. 최근에 리마스터 나왔다고 해가지고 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오랜만에 실전에서 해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대표님들 만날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
아, 저 어렸을 때부터 피씨방에서 함께 아, 같이 <laughs> 예, 생활을 하셨던 분들이 나이가 드셔서 <laughs> 회사를 또 이끌어가는 그 인재들이 돼서 아, 오늘 예, 또 이 한 자리에 모이게 됐던 것 같은데 아, 참 좋은 자리였던 것 같고 다들 파이팅 하십시오. 파이팅!
뭐 재밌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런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새롭게 생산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생각 없이 왔는데 되게 생각보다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회 개최나 준비해주신 벤처스퀘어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그리고 육십사 강부터 결승까지 정말 좀 힘들었는데 어, 회사분들이 메신저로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기운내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